자, 간만에 다키스트 던전 이어서 오버레이를 껐는데도 계속 나오네. 시월 팔일에 하고 안 했네. 한 몇 주 만이야? 이 주하고 하루 정도네요. 그러면은, 그러면은이 아니지. 그 뭐냐, 게임 방송 제가 세 개 한꺼번에 하니까 좀 그렇더라라고 저번에 낙서 방송할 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일단 게임을 하나 끝내고 계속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다키스트 던전을 끝내고 그 다음에 스타듀 밸리를 하고 몬헌은 이제 시간 날 때 하는 걸로. 얼마 전에 또 그 이벤트 한다고 잠깐 들어갔었는데 몬헌을 이벤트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도 녹화, 아 깜짝이야, 녹화를 잠깐 했는데
My obsession caused this great foulness, and it is shameful that I must rely upon you to set it right.
몬헌은 그냥 천천히 올릴게요. 일단 좀 뜨문뜨문하고 있기도 하고. 보자, 저번에 이게 되게 많이 필요했었죠. 그리고 일단 정리는 다 해놨을 테니까 우두머리를 처단하십시오. 레벨 이로 올라갔는데 이건가? 아, 이건가 봐. 한 마리의 쭈구렁 마귀 할멈 처치하기. 악마의 가마솥 매우 희귀. 근데 중간이네요. 견습, 중간 견습 일 레벨. 그럼 할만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최정예로 한번 데리고 가보자. 레벨 이짜리, 아, 아, 얘 쉬고 있네. 치료 중인가? 그러면 어, 다 어디 갔지? 우두머리는 좀 이따 가고 일단 좀 레벨 낮은 애들 경험 쌓으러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우두머리 잡으러 한번 가볼게요. 일단 사육장 한번 가보자. 지금 넣기 좀 애매해가지고 얘 맞죠? 회복 있고. 나머지를 누굴 넣을까? 얘는 세 명이나 있네. 광대. 광대 좋죠. 광대가 그 대단원이었나? 데미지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식량 챙기고 횃불. 어? 어? 돈이 없네? 내 돈을 이렇게 많이 썼나? 일단 횃불 두 개 챙겨놓고 횃불은 또 던전에서도 나오는 편이니까 이대로 가볼까? 일단 좀 안되겠다 싶으면 그냥 도망가는 걸로 하고, 지금 뭐 한 턴 때우는 겸 이제 레벨도 올릴 겸 가는 거니까. 자, 무리하지 않고 적당히. 네, 여기도 마침 좋은 팁이 나오죠. 상황이 안 좋게 굴러가면 다음을 계약하세요. 뭐 그냥 네, 여차하면 그냥 튀면 되니까.
To prosecute our war against the swine, we must first scout their squalid homes.
음흠. 자, 봅시다. 아, 이게 탐색을 못하면 함정이 있어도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아, 있어도 걸리는 게 아니라 <laughs> 말이 이상한데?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생각이 정리가 안 되지? 함정이 있는데 발견을 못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탐색이 되어 있어야, 그러니까 맵에 함정 표시가 있어야 함정을 찾고 해제를 할 수 있대요. 네. 맞죠? <laughs> 자, 일단은 전투 없는 쪽으로 이렇게 쭉 돌아서 방전투 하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돌아서 갈게요. 굳이 아무것도 없는데 전투할 필요는 없으니까. 와, 오늘 하늘이 되게 노래, 노래가지고 전 스모그인 줄 알았거든요. 미세먼지 뭐 이런 거. 어, 이게 횃불, 횃불 마침 필요했죠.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막 폭우 내리고 막, 또 뭐냐, 또 막, 막 비 쏟아지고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이거, 이건 왜 X 표시지? 다른 건 물음표인데? 뭔가 가능하다는 건가? 아, 효과 없는 <laughs> 아이템으로. 아! 아니! 야, 아무거나 주워먹고 그래는 내 혈관들이 타 들어가고 있어. 지금 해독제랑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가져왔기 때문에. 아, 깜짝이야. 도살자 돼지. 아, 얘부터. 얘가 막 병을 옮기고 그랬죠? 앞으로 나와봐. 한 발 더 나와. 그리고 일단 반격 켜놓고, 반격이 되게 쓸만해. 어? 아니? 뭐 아무튼 네, 반격은 켜뒀으니까. 어? 대단원이 없잖아. 잠깐만. 전투의 발라드. 대단원 피해 플러스 삼십. 대단원 피해 플러스 삼십. 대단원 피해 플러스 칠십오인데 대단원이 없어. 정작 중요한 대단원이 없어. 이럴 수가. 수학에 낫지? 전투의 발라드. 발라드? 독주 쓰긴 좀 그렇죠. 갑자기 튀어나가니까. 대단원이 다시 뒤로 돌아가는 거였는데 좀 애매한데. 그럼 일단 네, 전투의 발라드 가을에 어울리죠. 아니, 발라드가 아니잖아 이거. <laughs> 나는 막 네버엔딩 스토리 이런 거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리워하면 막 이거 그거. 아, 제가 너무 케이팝적으로 생각을 했네요. 마운틴네. 아! 아, 맨 앞열에서도 얘가 아, 적사병 처음 듣는 말인데. 회피, 그렇지. 파멸의 복숭아. <laughs> 아, 이것도 반격하네. 시끄라! 이러면서 딱 때리는 거, 그런 거 같은데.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아, 병 걸린 게 좀 크네요. 일단 때리고. 아, 출혈이네. 어, 괜찮네. 두 명 출혈이면. 그렇지. 회복은 지금 할 필요 없으니까 일단 약화 걸어놓고.
Press this advantage.
오케이.
Give them no quarter.
아니? 아니 시체도 보고 놀라는 명세서를 피해? 대단한데? 아, 아니?
Ringing ears, blurred vision.
치명타로 들어왔네. 기절까지 했어.
The end approaches.
아, 근데 두 명 출혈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일단 출혈로 죽을 예정이고 하나 남은 거죠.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강타! 아, 일. 얘도 이제 출혈로 죽겠구나. 그러면 아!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회복이나 좀 할까 했는데. 자, 그럼 일단은 좀 무난하게 출발을 한 것 같아요. 함정, 그러니까 저렇게 맵에 함정이라고 표시가 돼야지 함정을 찾을 수 있는 거고. 아, 잠깐만. <laughs> 다시 돌아가 버렸어. 함정을 찾을 수 있는 거고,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저렇게 발견을 못하, 아니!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이 그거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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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맞죠? 횃불을 여기 놓아라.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안 해! 안 할 거야. 나중에, 나중에 정예 멤버로 한번 해보고, 일단은 패스. 아, 제가 너무, 너무 힘들었죠, 그때. 아, 아니? 아, 좀 전까지 함정 얘기하다가 <laughs>
Carelessness will find no clemency in this place.
함정이 있는 걸 내가 알고 있었는데 밟아버렸네. 어쩔 수 없죠. 근데 얘 병 걸린 게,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저 보는데 갑자기 시작돼버리네. 격려의 선율, 전투의 발라드. 발라드 듣고 갑시다. 광대가 부릅니다. 병이 그렇게 확 걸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가능성은 계속 있는 거니까. 일단은 반격 찍어 놓고요. 아니 왜 반격 표시까지 찍어놨는데 붕대가 없어서 지금 출혈이 좀 큰데? 일단 얘 맨 앞으로 꺼내놓고 치유, 치유 좀 해줘야 되나? 때리는 게 낫겠죠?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일단 살아있으면 어떻게든 쟤네가 자꾸 뭔가 하기 때문에 없애놓는 게 최고야. 치료시켜놓고 오케이 십이. 뭐 이 정도야 뭐. 출혈 걸어놓고 기절 저항 이십오 퍼센트니까 기절시켜놓고요. 아니? 안 걸렸네? 이럴 수가.
이게 반격이 진짜 쓸만하다니까. 자, 일단 확실하게 보내놓고, 아니! 보내놓고. <laughs> 피하다니. 제가 화, 회피가 되게 높은 것 같아. 아니!
Dazed, reeling, about to break.
십이 데미지? 근데 별로, 별로 티가 안 나네. 피통이 많아서 그런가 보다. 피가 흐른다. 상처 부비기.
Their formation is broken.
오케이.
Maintain the offensive.
치유, 치유 좀 하자. 아, <laughs> 잠깐. 아, 그치. 출혈까지 걸리면 진짜 손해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일단 챙기고 상자도 열고요. 아! 또 속다니. <laughs> 나한테 하는 말 같은데? 뭐, 뭐 유행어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 또 속냐 뭐 뭐였나? 근데 좀 유행어 쓰기 좀 민감한 경우가 많으니까 되도록이면 안 쓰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쪽지 읽어봅시다. 짓밟힌 일지 첫 번째. 세바스찬이 보초를 서겠다 했고 그게 그의 마지막 모습이었다. 한때는 위대한 저택이었다는 이 시궁창에서 대강 재료를 긁어모아 최대한 근사하게 만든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화약의 섬광과 포효가 들리자 다들 깜짝 놀랐다. 그릇을 던져놓고 세바스찬에게로 달려갔다. 다만 그의 권총과 그림자의 미로로 이어지는 핏자국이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광경 전부였다. 우리는 흔적을 따라 나아갔다. 다만이라는 게 저기 들어간 게 맞나요? 저는 요즘 다만 뭐뭐 하다만이라는 거 쓰는 거 좀, 좀 이게 맞나 싶을 때가 많은 것 같아. 친구들끼리랑 얘기하다 뭐, 뭐 하다만 뭐 이렇게 얘기하면 막 말 하다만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지만으로 대체할 수 있는 경우가 많고 그거를 좀 뭐라, 뭐랄까 좀 격없는 말 같기도 하고. 뭐 아무튼 네. 그냥 이런 의문, 아, 깜, 아 깜짝이야. <laughs> 이런, 이런 의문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이제 좀 시대에 뒤처져 간다는 느낌 같기도 하고. 뭐 열일곱 살이에요. 아, 피해 굶주림. 중이중이한데? 부상, 상처, 고문에 매료됨. 매료... 그러면은 가학적, 피학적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건가? 상관관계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한번 봐야겠네. 안 보는 게 최선이겠지만. 자, 일단은 정찰 임무가 방의 구십 퍼센트 탐험하기인데 일단 이 방은 빈 방이니까 저 방은 뭔지 모르고 여기 가는 게 이득이겠죠? 전투도 없고. 갑오 회수하고요. 그러니까 굳이 전투를 하는 것보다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더 나은 거다. 아, 함정이다. 자, 함정을 누가 해제를... 아니! 네.
Watch your step.
네.
오케이, 돌아가자. 무사히 그냥 무난하게 끝났네요, 이번에.
The swine folk's labyrinth may yet prove to be navigable.
도전과제 우리의 승리는 쌓여간다. 음, 가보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그래도 무난하게 잘 끝났으니까 병은 좀 치료를 해줘야겠죠. 사륙광, 억셈, 폐허약탈자, 빈혈, 억셈. 뭐, 네, 괜찮네요, 이 정도면.